생방송을 준비하는 출연자, 진행자라면 어떤 만약의 상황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늘 긴장하게 되는데요. 사소한 실수부터 황당한 사고 등 생방송에서만 볼 수 있는 다양한 방송사고가 굉장히 많죠.
이 레몬만 먹고 이 주를 버티는 레몬 다이어트가 있죠.
그 중에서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한 충격적이고 끔찍한 방송사고들이 있습니다.
네, 원푸드 다이어트의 함정. 오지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America's Got Talent. 미국의 오디션 프로그램 America's Got Talent에서 생방송 중 일어난 사고입니다. 라이언 스톡은 스턴트맨으로 약혼녀와 함께 프로그램에 참여하였습니다. 발랄하게 등장한 그들은 신기한 묘기를 선보이며 심사위원들의 주목을 끌게 됩니다. 스톡은 과녁이 달린 막대를 목구멍으로 삼키는 묘기를 보이며 반대편에서는 약혼녀가 불을 붙인 화살을 준비하는데요. 준비된 그의 약혼녀가 화살을 과녁으로 향하도록 쐈지만 불이 붙은 화살은 그만 그의 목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불화살을 맞은 스톡은 그대로 목을 움켜쥐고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치명적인 부상은 없었고 방송 후에 트위터를 통해 자신의 상태를 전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있던 관객과 심사위원, 생방송으로 지켜보던 많은 시청자들이 충격을 받은 아찔한 사건이었습니다. 여자 비제이. 중국의 한 여성 비제이는 이른바 옥수수 먹방 중에 대머리가 되는 대참사를 겪었습니다. 그녀는 실시간으로 자신의 방송에서 드릴에 옥수수를 꽂아 돌리면서 먹는 시범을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옥수수는 예상처럼 움직이지 않았고 자신의 머리카락과 함께 엉켜버리고 마는데요. 그 상태로 드릴이 계속해서 작동되면서 이마 위에 머리카락이 뜯겨버리는 방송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사건 후 여성의 모습은 위쪽에 머리카락이 뜯겨서 텅 비어버린 참혹한 모습입니다. 해당 영상은 유튜브를 통해서 빠르게 확산되었는데요. 더 끔찍한 사고를 당하지 않은 것이 오히려 다행이라 여겨집니다. 장난으로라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폴란드 마술사. 빠른 손놀림과 눈속임으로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마술사가 그야말로 대형 사고를 쳤습니다. 폴란드의 마술사 마르친 폴로니위치가 한 생방송 토크쇼에 출연하던 중 일어난 일입니다. 그는 네 개의 종이봉투와 대못을 이용한 마술을 방송에서 선보이기로 했습니다. 이 마술은 못을 하나의 종이봉투에만 넣은 후 고른 종이봉투들을 힘껏 내리치게 됩니다. 그의 계획대로라면 네 개 중 어느 곳에서도 대못이 발견되지 않아야 하는데요. 프로그램 진행자 마르제나의 순서가 되어 손을 올린 후 봉투를 위에서 내리치자 그 순간 그녀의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손에 마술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사라져야 할 대못이 박힌 모습이 그대로 방송됩니다. 잠시 뒤 상황 파악을 하고 즉시 못을 빼냈지만 마르제나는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보는 사람들에게도 끔찍했던 이 장면으로 인해 폴리니 위치는 사람들에게 많은 질타를 받았다고 하네요. 다시 봐도 공포스러운 순간입니다.